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 깊은 울림과 지혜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멈춤의 미학, 그리고 용기 있는 마주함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삶의 어느 순간 마주하기 힘든 문제로부터 도망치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감당하기 벅찬 상처, 바로잡기 어색한 관계, 혹은 우리를 짓누르는 두려움 앞에서 말이죠. 특히 쉼없이 달려와야 했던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때로 멈춰서서 문제를 직시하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도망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맞서는 용기 뒤에 어떤 놀라운 축복이 숨겨져 있는지를 함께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음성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오늘 나누는 말씀을 통해 삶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힘을 얻게 하소서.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와 용기로 다가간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더 널리 퍼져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제는 도망치는 것을 멈출 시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마땅히 해결해야 할 일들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깊은 상처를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대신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두고 애써 외면합니다. 혹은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관계를 바로잡아야 할 때 그 어색함과 불편함이 싫어서 계속 미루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안의 두려움으로부터 도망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는 것을 알면서도 새로운 문이 열리면 덜컥 겁부터 납니다. 나는 자격이 없어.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두려움에 맞서는 대신 뒤로 물러서고 맙니다. 어떤 이들은 평생을 도망치며 살아갑니다. 자신의 불같은 성격을 다스리는 일로부터, 건강을 되찾는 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소명으로부터 계속해서 도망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도망치고 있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두신 위대함을 결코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정면으로 맞서지 않는 것은 절대로 정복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자주 우리는 맞서야 할 문제를 오히려 위로하고 합리화합니다. 원래 내 성격이 이런 걸 어떡해, 상황이 어쩔 수 없었어 와 같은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불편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를 외면하고 덮어둔다고 해서 저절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해결해야 할 문제와 정면으로 마주하는 순간, 물론 불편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었던 일을 능히 해낼 수 있는 은혜와 힘, 그리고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다윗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소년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마주했을 때 그의 머릿속은 온갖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저 거인은 너무 커. 다른 병사들처럼 반대 방향으로 도망치는 게 상책이야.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다윗은 알았습니다. 만약 이 거인과 맞서지 않는다면, 자신의 두려움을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예비하신 운명을 놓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의 마음은 불편했고 감정은 두려움에 떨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거인을 향해 달려나갈 때 이전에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강력한 힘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감과 담대함, 그리고 놀라운 기술과 지혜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는 물매를 돌려 돌을 던졌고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거인을 향해 달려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힘으로는 불가능했던 일들을 가능하게 하실 것입니다. 어려운 일로부터 도망치고 불편하다는 이유로 회피해서는 결코 당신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용서하고 싶지 않고 나쁜 태도를 고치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거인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은 바로 당신의 운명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맞서야 할 문제, 해결해야 할 거인을 향해 달려나갈 때 당신은 당신의 삶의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 지난날의 실수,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 그리고 내면의 두려움과 불안, 교만으로부터 도망치며 인생을 허비하는 쉬운 길을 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도망치는 것을 멈출 시간이다.
그 거인들을 마주하십시오. 당신이 외면해왔던 것들과 정면으로 맞서 싸우십시오. 그 거인 너머에 당신의 운명의 새로운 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윗의 경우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이 외면해왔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발걸음을 떼는 것을 보실 때 그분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당신이 생각했던 것만큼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보다 앞서가시며 모든 굽은 길을 곧게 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영역에서 도망치고 있습니까? 틀어진 관계를 바로잡는 일로부터 도망치고 있나요? 재정 문제를 정리하는 일로부터 도망치고 있나요? 혹은 자신에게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책을 쓰거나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것을 주저하며 도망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 속 기드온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는 미디안 족속이 두려워 포도주 틀에 숨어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천사가 나타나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전투에 나설 용사, 두려움을 모르는 큰 용사라고 말했습니다. 기드온은 마음 깊은 곳에서 이것이 사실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자신의 삶에 있다는 것을 알았고 자신 안에 위대함이 잠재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정의 기로에 섰습니다. 두려움과 불안감, 나는 자격이 없어라는 생각에 굴복하여 계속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두려움에 맞서 일어설 것인가? 편안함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불편함을 감수하고 맞설 것인가? 우리는 편안함에만 머물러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전한 자신의 모습이 될 수 없습니다. 어려운 일을 피하지 마십시오. 노력이 필요하다는 이유만으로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솔직하게 자신의 성질을 다루는 것은 불편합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도 불편합니다. 저는 이 중독 문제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나쁜 습관을 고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도 불편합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도망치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는 자신의 두려움과 불안에 맞섰고 마침내 믿음의 영웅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기드온처럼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을 마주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계속 미룰 것인가? 이 쓴뿌리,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나 자신을 보는 관점과 같은 문제들을 그냥 덮어둘 것인가? 당신은 당신의 불안함, 분노, 상처를 그저 위로하며 안주하겠습니까? 아니면 그것에 맞서 싸우겠습니까? 도망치는 것의 문제는 그 문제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외면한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언젠가 반드시 돌아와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지금 거인과 마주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어려운 일을 하기 싫어서, 불편함을 피하고 싶어서 당신의 잠재력에 한참 못 미치는 삶을 10년, 20년씩 살지 마십시오. 당신이 거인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을 붙잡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1993년 메리 존슨이라는 여성의 외아들이 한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통제 불능의 상황이 벌어졌고 총성이 울렸습니다. 그녀의 21살 아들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비보를 들은 그녀는 너무나 큰 충격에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사흘 후 16살 소년이 아들의 살해범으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마음은 증오로 가득 찼습니다. 밤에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재판정에서 그녀는 아들을 죽인 소년을 인간이 아닌 짐승으로 여겼습니다. 그 소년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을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메리는 자신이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분노가 자신을 파괴하고 있다는 것도 알았지만 차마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해가 바뀌어도 그녀는 계속해서 용서를 미뤘습니다. 그 아이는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 이건 옳지 않아. 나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줬어. 이렇게 변명을 늘어놓으며 마땅히 맞서야 할 문제를 위로하는 한 그 문제는 계속해서 당신의 삶을 올가맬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붙들고 있을 때 상처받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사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처와 죄책감, 불안감을 마음속에 묻어둔다고 해서 저절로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삶 전체를 오염시키는 독소와 같습니다. 메리는 계속 도망쳤습니다. 그 문제를 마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용서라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고 싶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유로워지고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어려운 일을 해내야 합니다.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제가 배운 것은 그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도망치는 것을 멈추고 마땅히 해결해야 할 문제와 마주할 때 이전에는 결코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낼 수 있는 특별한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그 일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아직 당신이 그 은혜 안으로 발을 들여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움직이기로 결심하는 순간 그 은혜는 임할 것입니다. 어느 날 메리는 우리가 오늘 내려야 할 바로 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이제 도망치는 것을 멈추겠어. 이 분노와 증오가 내 남은 인생을 망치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어. 그녀는 교도소에 전화를 걸어 아들의 목숨을 앗아간 그 젊은이를 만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교도소 측은 놀랐지만 마침내 그 소년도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메리는 불편한 마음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불안감을 안고 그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들은 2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소년은 자신이 얼마나 죄송한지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메리가 떠나려 할 때 소년은 그녀를 한번 안아봐도 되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이 서로를 껴안는 순간 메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발바닥에서부터 분노와 증오가 솟아올라 내 몸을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어요. 그것은 마치 정화와 같았습니다. 그녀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는 다시는 쓴뿌리나 분노, 적개심에 시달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을 가로막고 있는 문제와 마주하기 위해 도망치는 것을 멈출 때 그 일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은혜를 주실 것이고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실 것이며 당신이 용서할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도망치며 인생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도망치는 것으로부터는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반드시 돌아와 다시 마주해야 합니다. 우리가 맞서지 않고 위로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가고자 하시는 그곳에 도달하는 것을 지연시킬 뿐입니다.
여기 중요한 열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 어려운 일을 하라고 요구하시면서 그것을 해낼 능력은 주시지 않는 법이 없습니다. 그분이 당신에게 어려운 일을 하라고 하실 때 그것을 감당할 은혜는 이미 거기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당신이 그 은혜 속으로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렇게 속삭일 것입니다. 너는 용서할 수 없어. 그들은 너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줬잖아. 너는 그 중독을 끊을 수 없어. 그냥 그렇게 살아. 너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어. 너는 불안하고 자격도 없잖아. 그 거짓말들을 믿지 마십시오. 사탄이 가장 바라는 것은 당신이 평생을 도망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상처로부터, 과거로부터 도망치는 삶말입니다. 이제 도망치는 것을 멈출 시간입니다. 유일한 출구는 정면으로 통과하는 것입니다. 돌아갈 수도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시간이 흐른다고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맞선다면 당신은 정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거인과 마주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쓰러뜨려야 할 그것을 오히려 당신이 쓰러뜨릴 힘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당신이 자연적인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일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생활에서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가르셨으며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 바로 옆에 진을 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승리를 약속하셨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은 그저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훨씬 더 거대했고 경험도 많았으며 장비도 더 좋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떨며 위축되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저곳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거인을 향해 달려가는 대신 거인으로부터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40년이라는 세월을 광야에서 방황하며 보냈습니다. 제 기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미 정복할 수 있다고 약속하신 것들로부터 도망치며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에베소서 6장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합니다.
구원의 투구, 의의 호심경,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믿음의 방패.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이 모든 놀라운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우리의 등을 보호할 갑옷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후방을 가릴 갑옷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결코 도망치도록 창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거인과 맞서고 두려움을 마주하며 믿음 안에 굳건히 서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주신 문제들로부터 도망치며 수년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 하나, 도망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다루십시오. 그분은 바로 거기서 당신을 도우실 것입니다. 40년 후 그 이스라엘 백성의 자녀들이 다시 약속의 땅 앞에 섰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인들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깨끗이 치우시고 이제 그냥 걸어 들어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당신이 맞서지 않는 문제는 당신의 자녀들이 대신 마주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도망치는 것을 멈추고 두려움에 맞서고 나쁜 습관을 이겨내고 잘못을 용서할 때 당신은 대대로 내려오는 저주의 사슬을 끊는 것입니다. 당신은 반복되는 부정적인 순환의 종지부를 찍는 것입니다. 저는 제 자녀들과 손주들의 삶이 더 쉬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어려운 일로부터 도망치지 않을 것입니다. 거인에 대한 두려움 속에 살거나 꿈의 크기에 위축되거나 실수가 내 운명을 가로막게 내버려두는 쉬운 길을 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시다. 새로운 세대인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른 태도를 가졌습니다. 그들도 똑같은 거인을 보았고 똑같은 위협을 느꼈으며 너희에겐 가망이 없어 라고 말하는 똑같은 생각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아니, 우리는 도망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광야에서 방황하며 인생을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우리를 대적하는 자보다 크다는 것을 우리는 안다.
그들은 반대에 맞섰고 그들의 부모가 40년 전에 가질 수 있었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당신의 부모님이나 선조들이 맞서지 않았던 것들에 이제 당신이 맞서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분들은 중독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웠을지 모르지만 당신은 그것에 맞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치지 말고 더 이상 그것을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광야를 한 바퀴 더 도는 대신 굳건히 서십시오. 당신이 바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그 사람입니다. 스스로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문제를 무시하고 변명하기는 쉽습니다. 당신은 어쩌면 교만, 나쁜 태도, 타협과 맞서야 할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에게 사과하고 관계를 바로잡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당신은 더 오래 방황하게 될 뿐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당신을 제한하고 있는 문제들을 기꺼이 다루려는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 자신에게 거짓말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이것은 참으로 강력한 기도입니다. 때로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숨기고 싶고 불편한 일을 다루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열린 마음으로 정직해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하나님, 제가 변화해야 할 부분을 보여주소서. 제 배우자가 아니라, 제 자녀가 아니라, 바로 제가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야 할 부분이 어디인지 보여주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당신은 하나님께서 빛으로 드러내시는 문제들을 기꺼이 다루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을 얼마나 높이 들어 올리실지에는 한계가 없을 것입니다. 야곱의 삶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그는 타협하고 사람들을 속이며 살았습니다. 그는 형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와 몹시 굶주렸을 때 팥죽 한 그릇으로 그의 장자권을 속여 빼앗았습니다. 수년 후 아버지 이삭이 임종을 앞두고 장자에게 속한 축복을 에서에게 주려 했을 때 야곱은 에서처럼 변장하여 아버지를 속이고 그 축복마저 가로챘습니다. 에서는 분노했고 야곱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그는 20년 동안 유배 생활을 했습니다. 20년 후 야곱은 도망치는 삶에 지쳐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고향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 바로 형 에서가 살고 있는 에돔 땅을 통과하는 것이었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도망치는 문제는 언젠가 반드시 돌아와 마주해야 합니다.
야곱은 형에게 사람을 보내 화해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마침내 그들이 길에서 마주쳤을 때 야곱은 에서가 부하들을 거느리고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최악의 상황을 예상했지만 에서는 그를 향해 달려와 끌어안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도망치는 것을 멈추고 묻어두었던 문제들을 다룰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보다 앞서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당신의 굽은 길을 곧게 펴실 것입니다. 이 큰 만남이 있기 전날 밤 야곱은 하나님과 단둘이 있기 위해 홀로 시냇가에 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괴로워했습니다. 바로 그 밤 한 천사가 나타나 야곱과 씨름을 시작했습니다. 야곱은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것은 야곱의 아버지가 그를 속이려 했을 때 물었던 바로 그 질문이었습니다. 야곱의 마음속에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아버지에게 그랬던 것처럼 내가 에서라고 거짓말해. 계속 속이며 살아. 이게 바로 너야. 하지만 야곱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겠어. 그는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입니다. 그는 저는 정직하지 못합니다. 저는 사람들을 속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인정한 것입니다. 그는 도망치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가 자신의 실체를 인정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 즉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원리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정직해지고 변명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꾸십니다. 당신은 실수와 과거로부터 계속 도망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분은 당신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당신을 짓누르는 것으로부터 일으켜 세워 당신의 운명으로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무엇으로부터 도망치고 있습니까? 마땅히 맞서야 할 문제를 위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 이상 광야에서 방황하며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마십시오. 스스로에게 정직해지십시오. 하나님께서 빛으로 드러내시는 문제들을 다루십시오. 어려울 수 있지만 당신이 한 걸음 내디딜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 일을 훨씬 쉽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도망치는 것을 멈춘다면 저는 믿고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후예들처럼 당신은 당신의 가문을 묶어왔던 부정적인 순환을 끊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메리처럼 당신은 문제를 다룰 힘을 얻게 될 것이며 무거운 짐들이 당신에게서 벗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당신은 평범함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당신의 온전한 모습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